오늘 조금 있다가 두 시부터, 지금이 열한 시 반이니까 점심 먹고 좀 쉬었다 보면은 두 시에 이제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표하고 그 회담이 있지 않습니까? 차 한잔 마시면서 회담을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, 그런데 좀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은 저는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만나는 것이 그 별로 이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아니 뭐 대통령이 제일 당, 제일 야당의 대표, 더군다나 과반수가 진 제일 당 대표 만나는 거는 지극히 지극히 당연한 거고 필요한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표는 이중적 지위가 있단 말이에요. 피의자와 피고인의 지위, 피의자와 피고인도 사실은 굉장히 다른 거거든요. 피의자에 대해서 검찰이 기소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기소를 하게 되면 피의자 신분이 피고인이 되는데, 피고인도 하나만 피고인입니까? 제가 봤을 때 지금 진행되는 재판만 세 종류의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고, 그런데 대통령이 또 그냥 대통령입니까? 대통령이 뭐 옛날에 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처럼 군인 출신이었습니까? 아니면은 뭐 그 뭐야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처럼 뭐 사업하는 분이었습니까? 그 노무현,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다르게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분이냐면 평생 검사만 했던 분이에요. 검찰총장까지, 검찰 조직의 최고 수장까지 했던 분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재판받고 수사받고 그러한 혐의가 있는, 그 다음에 누가 봐도 농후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국회의원이 됐고 제일 당의 당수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만나면 이런저런 그 구설수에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이재명 대표 안 만나는 것이 그게 맞다라고 쭉 생각을 해왔는데, 그런데 이번 총선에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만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그 여소야대, 극단적인 여소야대가 똑같지만, 그런데 사월 십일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? 사월 십일 이전의 여소야대는요, 문재인 정권 하에서 야당일 때의 백팔 석 뭐 그 정도였던 거고, 지금은 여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백팔 석밖에 얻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불가피하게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다. 저는 이게 참 유감스럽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뭐가 제일 큰 이슈가 될까? 특검법 같은 것들 이슈가 될 거고, 뭐 이것저것 뭐 이슈가 많이 될 텐데, 제일 급한 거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뭐냐? 이십오만 원일 거예요. 왜냐하면 특검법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민주당에서 밀어붙이면 돼요. 뭐 그 다음에 조국당하고 뭐 같이 붙어가면은 그 뭐 패스트 트랙에 이렇게 딱 실으면은 금방금방 이게 될 거란 말이에요. 하지만 이 이십오만 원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? 정부가 추경 예산을 편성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그러면은 이십오만 원은 줄 수가 없는 게 된단 말이죠. 그런데 이재명 대표한테는 사실은 부담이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이십오만 원 주자는 아이디어를 내가 딱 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뭐야 내가 요번에 민주당이 그 압도적인 다수당이 되어버리면 그러면은 이십오만 원 줄 것이다. 이렇게 기대를 사람들한테, 많은 사람들한테 그 기대를 줬고, 그다음에 또 그 기대를 지금까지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민감하더라고요. 참 돈이 뭔지 그 이십오만 원이면 사 인 가구당 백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돈 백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. 더군다나 오월 아니겠습니까? 오월에 뭐가 있습니까? 스승의 날도 있고요. 어린이날도 있고요. 또 어버이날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것저것 그 돈 들어갈 때가 있는데, 아, 한 돈 백만 원 들어오면 짭짤하지 않을까? 예컨대 이제 그 이십오만 원씩 이렇게 딱 그러면 뭐 부모님한테 용돈 안 드려도 안 되는 거 아니냐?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제일 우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한테 졸라야 될 게, 제가 봐도 제가 이재명 대표라고 하더라도 이십오만 원 주세요, 이십오만 원 주세요 그럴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이게 그렇게, 그런데 제가 이제 방송 나가서는 계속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느냐, 이십오만 원 주면 안 된다. 왜 주면 안 되느냐? 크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물가가 오른다. 지금 물가 올라가지고 그러는데 이십오만 원 그러면은, 잠깐 피디님 우리나라 인구 좀, 좀 띄워봐 주세요. 우리나라 인구가 추계로 보면 오천백칠십오만 천육십오 명이래요. 이게 추계가 뭐 이천이십사 년 뭐 지금 추계란 이야기죠. 그런데 오천백칠십오만 천육십오에다가 이십오만 원을 제가 곱해봤어요. 그러니까 답이 얼마가 나오느냐? 십이조 구천삼백칠십칠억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삼조라고 하는 말이 오천백칠십오만에다가 이십오만 곱하니까 십이조 구천삼백칠십칠만 원 나오더라. 그러니까 이건 십삼조 아니겠습니까? 이런 십삼조가 풀리면 물가가 더 올라갈 거고 효과도 없고, 더군다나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, 우리나라 정부의 그 국가 부채만 늘어나고, 이거는 말이 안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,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 돈을 주면 그러면 선거 때마다 이십오만 원씩 줘야 될 거 아니냐. 그렇지 않습니까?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도 돈 주고 이십이 대 총선에도 돈 주고. 그런데 그 중간에 뭐가 있었냐면 지난번 대선에 이재명 대표가 또 졸랐어요. 누구한테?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죠. 그때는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었으니까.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한테 대선 직전에 또 이렇게 뭐 이십오만 원이든 뭐 대선이니까 오십, 오십만 원이라고 할까? 어쨌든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됐겠죠. 이 돈 또 풀자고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문 대통령이 안 들어주지 않았습니까? 그때 경제부총리가 누구였냐면 홍남기 부총리였는데 아 이건 생각해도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, 이럴 순 없다 해가지고 돈을 안 풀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마음에 남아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문 대통령을 지금 뭐 이렇게 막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싫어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옛날에 그 뭐 대선 후보 그 서로 간에 이렇게 경쟁할 때도 뭐 혜경궁 김씨 뭐 이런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애당초 사이가 좋을 수도 없는데 이명, 저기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 윤, 뭐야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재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뭐 한 일월이나 이월 달이나 그 이십오만 원씩 이렇게 다시 또 풀었으면 그러면 영 점 칠삼 퍼센트 자기가 이길 수 있었던 거 아니냐 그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다음번 대선에 이천이십칠 년에 있는 대선에 또 이십오만 원 그때는 아, 또 안 푼다라는 그런 보장이 있을까요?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로 이건 뭐냐면은 돈을 떠나가지고 매표하는 행위잖아요. 옛날에 뭐 우리나라 뭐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는 뭐 막걸리도 사 먹이고 뭐 고무신도 그때는 제가 아주 어렸거나 태어나지 않았을 때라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때 뭐 막걸리 돌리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그때는 사실 돈 봉투 돌리고 그랬던 것도 같아요. 그냥 선거운동하는 사람들한테 그때 뭐 이렇게 당에서 이렇게 돈 마련해가지고 그거는 여당이나 야당이나 여당은 많은 돈 돌렸을 거고 야당도 돈 그 다음에 이제 전국구 의원들 그때는 비례대표를 전국구라고 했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전국구 의원들한테 뭐 그때 돈으로 뭐 삼십억씩 이렇게 공천헌금 받고 뭐 그랬다고 그러지 않았나? 그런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는데 이제는 아예 대놓고 국가 예산으로 십삼 조를 푼다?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 다음 피디님 고 국가재정법 좀 띄워주세요. 그 다음에 혹시 이렇게 그 이십오만 원을 줄 수 있거나 또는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법적인 근거가 있을까? 제가 찾아봤더니 국가재정법 규정이 있어요. 국가재정법 팔십구 조에 보면은 정부는 그 이미 확정된 예산에 변경을 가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. 다시 정리하면 정부가 연말에 예산 편성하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예산이 확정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런데 확정된 예산에 변경을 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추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정부가 마음대로 판단해가지고 아 이번에 총선 졌으니까 추경하지 뭐, 아 이번에 총선 이겼으니까 추경하지 뭐 이런 식으로 추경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다음 각호 어느 하다, 하나에 해당될 때에만 그건데 일 번이 뭡니까? 전쟁 또는 대규모 재해. 지금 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습니까? 대규모 재해 일어났습니까? 이 호가 뭡니까? 경기 침체, 대량 실업, 남북관계 변화, 경제협력 이와 같은 대내외 여건에 중대한 변화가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, 아니 그러면 지금 경기 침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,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경기 침체가 일어날 거라고 예상을 작년 말에 못했습니까? 지금이 기껏해야 사월밖에 안 되는데 작년 말에 확정된 예산, 그 당시에 이 정도 경기가 될 거라고 그렇게 예상 못했습니까? 경기가 작년 말에 비해서 확 떨어졌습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오히려 뭐 지금 뭐 반도체 경기도 좀 살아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고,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그 일, 사분기에 뭐 일 점 사 퍼센트인가? 오히려 경기, 경기가 그나마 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삼 호가 뭐냐면은 법령에 따라서 국가가 지급하여야 하는 지출이 발생하거나 증가하는 경우, 여기에 해당됩니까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추경 예산을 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야당인 민주당이 우리가 이기면은 이십오만 원 주겠다라고 일방적으로 국민들한테 약속을 했고, 그 다음에 어쨌든지 간에 야당이 대승을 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십오만 원 줘야 된다, 이것밖에 안 되는데, 추경 예산의 근거는 헌법과 국가재정법인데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는 국가재정법 팔십구 조에 따르면은 추가 경정 예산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십삼 조, 그러니까 십이조 구천삼백칠십칠억이라고 하는 큰 돈은 추경하지 않고는 지금 예산에서 뽑아낼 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그 말씀을 하시고, 이런 부분들을 잘 국민들한테 이해를 구해서, 아이 뭐 사실은 뭐 그 뭐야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가구당 백만 원 받으면 사실 좋죠. 뭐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 돼가지고 뭐 그렇게 뭐 돈 백만 원씩 이렇게 준다. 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. 그러면은 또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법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그다음 우리 경제 상황으로도 전혀 맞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니까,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어쨌든 오늘 이제 대통령 좀 있다가 한, 한 열두 시니까 한 두 시간 정도 후에는 이재명 대표 용산에서 만나겠죠. 그러면 만나서 잘 회담도 잘 하시고 설득도 잘 하시고 그다음에 국정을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